나의 자녀야, 너를 정죄하지 말거라. 내가 똑같은 죄로 천 번, 만 번 넘어질지라도 너를 용서할 거야. 고통스러운 감정을 잠시 내려놓고 나의 이야기를 들어보렴. 똑같은 죄를 반복하는 것이 괜찮다는 말이 아니란다. 나는 내가 죄와 타협하지 않고 끊임없이 죄에서 벗어나려는 모습이 사랑스러운 거야. 반복되는 죄는 채워지지 않는 너의 결핍에서 시작한단다. 너의 결핍을 외면하지 말고 돌보렴. 내가 너의 결핍을 채워줄 거란다. 지난날의 죄들을 너의 기억에서 지우거라. 내가 나의 이름으로 회개할 때 나는 너의 모든 죄를 잊는단다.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너의 죄를 내가 기억할 필요는 없단다. 오늘은 또 오늘 새로 시작이란다. 어제의 죄는 모두 잊고 오늘 나와 동행하자꾸나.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나는 너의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단다. 너의 슬픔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겠니? 내가 슬피 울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안다. 내가 너에게 울지 말라고 말할 때 너의 감정을 억누르려는 의도가 아니란다. 너의 눈물을 닦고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목격하렴. 나의 기적 앞에서 너의 슬픔은 기쁨이 될 거야. 내가 슬퍼하는 이유가 사라져 버리면 너는 금세 웃음을 되찾을 거란다. 내가 다시 웃는 모습을 보고 싶구나. 너는 밝게 웃을 때 가장 예쁘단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나를 무서워하지 말거라. 나는 따뜻하고 좋은 하나님이란다. 누군가 너에게 하나님께 벌받기 전에 똑바로 살아야 한다고 말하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거라.
사람은 애초부터 스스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단다. 사람의 노력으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면 내가 세상에 왔을 이유가 없었단다. 변화된 삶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은혜의 결과란다. 황폐한 율법의 땅에 뿌리를 내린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단다. 비옥한 은혜의 땅에 뿌리를 내려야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단다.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발버둥 치지 말거라. 나에게 깊이 뿌리를 내리고 나의 사랑을 듬뿍 받거라. 너는 좋은 열매를 맺을 것이고 너의 향기가 사방으로 퍼져갈 거란다. 나에 대한 오해를 풀고 은혜로 살아가거라. 나는 무서운 하나님이 아닌 사랑의 하나님이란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나의 은혜는 너의 감정이 아니란다. 나와 멀어진 것 같은 감정을 느낀다고 나와 멀어진 게 아니란다. 너의 감정으로 나를 오해하지 말거라. 나는 너의 감정과 상관없이 항상 네 곁에 있단다. 내가 은혜 받았던 시절을 그리워하며 나를 찾는 걸 안단다. 과거의 감정을 되찾기 위해 끊임없이 나를 찾는 너를 보면 마음이 아프단다. 내가 혼자라고 말하며 터벅터벅 걷던 그 길에서 나는 너와 함께 걸었단다. 내가 걸어온 모든 길을 나는 기억한단다. 너의 감정이 너를 속일지라도 나의 진심을 알아주렴. 나는 언제나 너와 함께 한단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내가 너와 함께 했다는 말에 마음이 상했구나. 억지로 믿으라고 너를 설득하고 싶지 않구나.
너의 화난 감정을 고스란히 받아주고 싶단다. 너의 모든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마음껏 표현하렴. 울고 싶으면 울고 소리를 지르고 싶으면 소리를 질러도 괜찮단다. 한참을 소리내어 울다 보면 너는 결국 알게 될 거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힘든 인생을 살게 해서 미안하다. 너의 감정이 풀릴 때까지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구나. 나는 하나님이지만 너에게 사과하는 것이 아무렇지 않단다. 너는 나의 사랑스러운 자녀니까. 내가 너와 함께 했다는 진실을 억지로 믿지 않아도 괜찮단다. 너의 고통 속에서 천천히 나를 발견하렴. 다른 사람이 말해준 내가 아니라 내가 직접 만난 내가 되기를 바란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자녀야. 실수를 두려워하지 말거라. 무엇이든 내가 원하는 일을 시도해 보거라. 내가 실수할지라도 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단다. 성공과 실패로 인생을 나누지 말고 나와 함께 도전하는 인생을 즐기거라. 눈에 보이는 확실한 성과가 없을지라도 쉽게 포기하지 말거라. 더디고 더딜지라도 너는 앞으로 나아가고 있단다. 의심이 되고 불안하거든 나의 사랑으로 내 자신을 바라보거라. 나는 내가 좋단다. 아무 이유 없이 사랑스럽단다. 내가 정한 성공과 실패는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과 아무런 상관이 없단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마음껏 펼쳐나가기를 바랄 뿐이란다. 사람들은 이번에도 실수하면 끝이라고 말하지만 진실이 아니란다. 너에게는 무한대의 기회가 있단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언제나 너를 일으켜 세울 거란다. 너에게 기회를 주거라. 그리고 시간을 주거라. 나의 사랑 안에서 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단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